사무실 의자 끝판왕 비교 리뷰입니다. 4가지 브랜드, 기능, 장단점을 살펴봅니다. 에어컨 날개, 메쉬 소재 의자를 집중 분석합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편안함을 동시에 44% 할인된 가격으로 허리 건강까지 챙기는 FONOW 메쉬 의자를 만나보세요. 쾌적한 환경에서 집중력을 높여줄 사무용 의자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ANYOU 의자, 편안함의 정점을 경험하세요. 48% 놀라운 할인으로 76,800원의 득템 기회. 학생, 사무, e스포츠, 어떤 환경에서도 완벽한 안착감을 선사합니다. 오랫동안 앉아도 편안한 설계와 눕는 기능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시원한 메쉬 소재와 3D 팔걸이로 편안함을 더한 HOMEY NEST 사무용 의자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허리 건강을 위한 요추 보호 기능과 틸팅 기능까지 갖춘 완벽한 사무 환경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시원한 메쉬 소재와 편안한 요추 지지대로 허리를 보호하는 사무용 의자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집중력을 높여주는 블랙 색상의 25% 할인까지 지금 바로 29,900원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시원한 통기성의 네오체어 메쉬 사무용 의자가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편안한 착좌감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업무 능률을 높여보세요. 지금 바로 49%